예, 안녕하십니까. 자, 2020년 7월 11일 토요 서울 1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산 육군 1000m 단거리 경주인데요. 자, 3세 이상 결정경주입니다. 결정경주인데 지난번에 경주에서 3번 프라이미 서밋이 자, 이혁 기수가 기승하고요. 자, 이 마필이 편성상은 해볼만 합니다만은 자, 마필이 그렇게 썩 이렇게 컨디션이 잘 올라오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만약 직전과 같이만 타준다면은 큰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이 마필은 능력은 있는 마필입니다. 아직까지 그림이 덜 나올 마필인데 일단은 뒤로 돌리고요. 자, 여기서 이번 경기에 벌이는 마필은 자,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 자, 이 중에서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인데요. 자, 이번 경주에서 10번 마루캐슬입니다. 10번 마루캐슬. 자, 10번 마루캐슬을 자, 10번 마루캐슬을 보는데요. 10번 마루캐슬. 자, 이 마필을 자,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을. 자, 이 마필을 보고 있는데요. 자, 이 마필이죠. 자, 13초 7에서 13초, 스타트가 13초 7로 나왔고요. 자, 결과는 골인점에서 13초 1로 도는 마필이고, 자, 다비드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자, 이 마필이 주행검사를 받았을 때 판단했을 적에 6월 12일 날 받았습니다. 한 달 전에 받았는데, 이 상태가 훈련 상태도 좋고요. 참 상당히 좋은 마필입니다. 훈련 상태가. 그래서 이번 경주에 자, 10번 마루캐슬. 자, 10번 마루캐슬 한번 보겠습니다. 10번 마루캐슬. 자, 10번 마루캐슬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10번 마루캐슬. 자, 이 마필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컨디션이 지금 국산 1군 마필 다이아로드와 병합 정어를 펼치고 있는데요. 자, 상당한 의지가 있습니다. 발걸음도 살아나는데 단지 외곽이라서 조금 이렇게 좀 불안한 감은 없잖아 있지만은, 자, 이번 경기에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마필을 보는 마필이 있는데요. 자, 또 한 마필이 어느 마필이냐면요. 자, 여기서 5번 어메이징 위너입니다. 자, 5번 어메이징 위너. 자, 이 마필이 자, 이번 경주에서 질병은 크게 없습니다. 양각막염이 또 있고요. 자, 이 마필이 혈통이 로카드 10, 모마가 어메이징 파티입니다. 자, 이 마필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없습니다만은 1300m 경주거리에서 착순이 4착한 마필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마필이 아직까지 그림이 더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이 조교시 모습이라든가 편성상 해볼만한 마필이기 때문에 배당이 있는 마필이죠. 이 마필은 인기 마필입니다. 어메이징 위너는 인기 마필이지만은 이번 경주에서 한번 안고 가야 될 마필 같습니다. 자, 해서 마루케슈가 어메이징 위너. 자, 또 한 마필을 본다면 자, 4번 원더풀 라이트입니다. 4번 원더풀 라이트. 자, 이 마필도까지를 4번, 5번, 10번을 주력 마권을 봅니다. 텐 놓고 5, 4를 주력으로 마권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텐 놓고 5, 4를 주력 마권으로 갑니다. 텐 놓고 5, 4를 주력 마권으로 갑니다. 자, 텐 놓고 자, 5번 어메이징 위너와 자, 4번과 5번, 4번 원더풀 라이트입니다. 자, 1300m 경주거리 뛰어본 마필이죠. 자, 5번과 4번과 5번을 자, 이번 경주 봅니다. 텐 놓고 5, 4를 주력 마권으로 가고요. 자, 방어 마권에는 자, 이번 경주 자, 원더풀 라이트를 넣고 때리냐, 어메이징 위즈를 놓고 때리냐 관건인데, 자, 5번, 저는 5번 어메이징 위너를 놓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5번 어메이징 위너를 놓고 때리는데, 자, 5 놓고, 자, 4번과 2번이죠. 5, 4는 큰 배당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 노리는 배당 마필입니다. 자, 2번 율소리 선입력에서 인코스에서 이동화 기수가 기승했는데요. 자, 이 마필은 배당을 한번 노려봅니다. 자, 마체는 크지 않지만 마살이 이 마필이 작년 11월 달에 마체중보다 지금 마체중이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필을 한번 노려봅니다. 배당 마필로. 2 놓고 5, 4를 4, 5를 방어 마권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노리는 마필은 2 놓고 자, 5번과 5번 어메이징 위죠. 2 놓고 5번과 10번, 2 놓고 5텐 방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10 놓고 4, 5 주력입니다. 10 놓고 4, 5 주력 원더풀 라이트와 어메이징 위즈는 주력 마권으로 가고요. 방어 마권은 자, 2번 2 놓고 자, 5번과 10번 5번 어메이징 10번 마루캐시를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33복 조합이죠. 33복 조합은 10 놓고, 자, 4, 5, 10 놓고 2, 4, 5번과 여기서 한 마필을 가져가는데요. 8번 포스윈 갑니다. 이 마필은 추임용 마필인데요. 자유 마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유 마필인데, 예, 10 놓고 2, 4, 5, 8, 8번 포스윈. 자, 포스윈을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자, 보기 좋은 떡은 맛은 있습니다만은, 자, 위험한 이 리스크를 안고, 예, 이번 경주 배당으로 한번 노려봅니다. 항상 콜롬보는 항상 배당을 노리기 때문에요. 7번 은혜 파도와 두 마필 중에서는 액면 자체는 7번 은혜 파도가 더 잘 뛰었죠. 잘 뛴 거 맞습니다. 1200m까지 뛰어본 마필인데, 하지만 전부 휴양 마필이고 해서 포스위는 정상적으로 4주 만에 나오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승부가 한번 걸렸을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배당 마필 갑니다. 자, 텐 놓고 2458은 33복 조합입니다. 자, 주력 마크 텐 놓고 54 주력, 방어 마크는 2 놓고 5텐 방어입니다. 자, 33복 조합은 여러분 앞서 말한 것이 텐 놓고 2458 33복 조합입니다. 자, 좋은 결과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자, 형사 콜롬보, 자, 이번 경주 서울 토요 1경주죠. 서울 토요 1경주를 결과를 마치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토요 1경주 10번 마루캐슬, 데뷔전 7 마필이지만 좀 위험한 리스크가 있지만은 이 마필을 축으로 가져갑니다. 자, 이상 토요 1경주 7월 11일 토요 서울 1경주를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얼굴을 못 보여드리는 거는 참고해 주시고 좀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제 목소리가 좀 이렇게 나오는데 본격적으로 깜깜이 경마가 지나면은 본격적으로 저희들 제가 얼굴 공개시키면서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마 제가 얼굴을 공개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은 서울이고요. 다음 주에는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지방에 내려가서 여러분과 한번 유튜브를 다시 한번 교감을 할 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좀 양해 바라고요. 자, 이번 경주 11번 마르케스 데뷔전 7마필 한번 눈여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